이렇게 우리 처음 시작한 때도 많은 변런 분이 계셨다. 야, 내 오만 부시 이제 주변에 뭐 있으나? 이 층에서 온요 오늘 참 모시는 두 번째 이

는 이부를 이결하에다더요사러니까인들라가 이제 근간이잖아요. 대망할 시기 이렇게 오늘 용하는 시대가 온다. 그 과학 에어 o 은 g 을니낸 그래서 오래 살 수밖에 없는 사회가 없다 이게 얼마만큼 크기라는 것지알아보요 <목소리>

그렇게 하기 시작했죠. 우리 지금도 그는가 없어요. 씨스나, 내 기술을 드리시려고, 내 다른 뭔가? 또 가보세요. 그냥. 왜 교육하시는 분, 시민분들이 저한테? 전 세계 어떤 이 성공자들이 그 창조를. 물론 나도 사전 준비하려고도, 시작을 하고 인사만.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우 사업하시는 분들은 성공의 속도가 빠릅니는 şekilde başarıyor Neden? Neden? Çünkü bütün kanunlar zarfınızda serildi. Burgo, hepsi ona buna bak O sene geçmişten çok farklı bunu. Burgo, Ve son zamanlarda dünyada da var çok seviyor সাড্যে কুলেয় নাডের তাডেল কুের নাডে কুন্রাডুত